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이사야 이십사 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이사야 이십팔 장으로부터 삼십구 장인 주제인 신뢰와 순종, 히스기야 통치입니다. 삼십육 장 삼십구 장, 실제로 의지하는 것과 순종하는 것. 삼십육 장 첫 부분에서 문체와 분위기 변화는 실로 놀랍습니다. 하늘의 영원한 나라의 영광에서 우리는 갑자기 주전 칠백일 년 이 땅의 예루살렘의 엄연한 현실로 다시 돌아옵니다. 산헤립의 거대한 군대가 성문에 있으면서 바야흐로 그 성이 항복할 때까지 포위 공격을 하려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주제는 둘로 나뉩니다. 그것을 본문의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그것이 연대적 순서는 아니지만 이사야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삼십칠 장 삼십팔 절, 당신은 무엇을 신뢰하고 있는가? 이 장들은 다윗 계열의 왕이 하나님의 약속들을 믿고 그 약속들에 따라 행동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에 대한 최고의 구약 사례 연구들입니다. 그것은 신자인 히스기야와 그의 경건하지 못한 아버지 아하스의 행동의 명백한 대조에 의해 훨씬 더 강력한 것이 됩니다. 생명을 위협하는 반대에 직면하여 히스기야의 반응은 이보다 더 다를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삼십육 장 이십일 절이 칠 장 삼 절을 명확히 반영하고 있는 방식 때문에 이러한 연관들을 이해하게 된다는 것을 압니다. 그 다음에는 산헤립의 참모총장 랍사게가 복종을 거부하는 히스기야를 공개적으로 조롱하면서 인상적인 주장이 나옵니다. 그 야전 장군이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 예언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계속 던지셨던 질문, 곧 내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라는 질문을 제기하면서 그 말은 스스로 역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는 이사야가 그랬던 것과 마찬가지로 군사적 힘 혹은 애굽의 도움을 의지할 수 있는 가능성을 다 묵살해 버립니다. 하지만 역설적인 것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 역시 똑같이 확신 있게 거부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의 무지한 자신감으로 히스기야가 하나님이 언제나 지시하셨듯이 예배를 성전으로 중앙 집중화하는 것이 분명 여호와를 기쁘시 하지 못하며 그래서 분명 그분이 더 이상 보호해주지 않을 것이라고 경솔하게 말합니다. 굴복이 유일한 출구이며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는 길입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무의식적인 역설은 삼십육 장 십 절에서 여호와께서 그에게 유다를 멸하라고 말씀하셨고 그가 그렇게 하도록 능력을 주실 것이라고 하셨다는 주장입니다. 앗수르는 실제로 하나님의 진노의 막대기입니다. 하지만 그 장은 하나님이 앗수르의 교만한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벌할 것이며 그분의 진노로 앗수르를 멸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메시지는 그 다음에 그 구경거리를 보여 우물에 모인 무리에게 히브리어로 반복됩니다. 백성들에게 히스기야에 대항해서 반역을 일으키라고 부추깁니다. 히스기야는 이사야를 통해 주어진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신뢰했으며 분명 그 약속을 대중에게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랍사게는 구원은 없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다른 피정복민들의 신들 중 어느 누구도 앗수르의 진격에 저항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히스기야가 그가 대표, 파견한 대표단으로부터 이 모임에 대한 보고를 받을 때 그는 두 가지로 반응합니다. 그는 회개의 표시로 제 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에서 여호와를 구합니다. 그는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구하기 위해 이사야에게 대표단을 보냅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에게 쏟아진 조롱을 견책하지 않으실까? 여호와께서는 아하스에게 직접 말씀을 주신 것과 마찬가지로 이사야를 통해 히스기야의 염려에 직접 반응하십니다. 구원은 분명히 올 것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애굽군이 그들과 교전하기 위해 행군해 오고 있다는 새로운 소식과 함께 앗수르인들은 자신들의 주장을 반복하면서 직접 편지를 전해 왕에게 굴복하라는 압력을 더 넣습니다.
그 편지를 받고 히스기야는 다시 성전으로 돌아갑니다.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온 땅의 하나님이신 그분에게 앗수르인들의 신성모독적 조롱을 듣고 판결하시라고 호소합니다. 그 조롱은 한 분 유일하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인간이 만든 우상들과 같은 차원으로 전락시켰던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관심사는 물론 그 성의 구원에 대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관심은 훨씬 더 큽니다. 완전히 패한 것 같이 보일 때 그같이 능력의 구원이 이루어지면 여호와께서는 완전히 다른 존재로 높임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훨씬 더 상세한 예언적 신탁이 이사야에게서 왕에게 급송됩니다. 그 신탁에서 여호와께서는 산헤립의 교만을 견책하시며 그가 곧 몰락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그의 모든 과시적 성공들은 앗수르의 권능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뜻으로 인한 것입니다. 아하스가 징조를 받았던 것과 마찬가지로 히스기야도 셋째 해에는 하나님이 그 성을 보호하고 구원하시는 것에 대한 반응으로, 반응으로 땅이 다시 비옥함을 되찾고 유다의 남은 자들은 새로운 영적 열매를 맺으리라는 징조를 받습니다. 히스기야의 동기인 하나님의 영광이 여호와의 반응과 동일하다는 것은 의미심장합니다. 그분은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약속을 지키십니다. 마지막 몇 구절은 압도적으로 절제된 단순함을 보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엄청나게 놀랍습니다. 그것은 앗수르의 군대와 그 교만한 지도자 산헤립의 종말입니다. 이것은 이사야서 전반부의 절정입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권능에 대한 명백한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이 패배는 우월한 인간적 힘으로 인한 것이 아닙니다. 이 방대한 군대 사람들의 호흡이 제거된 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그리고 하나님의 권능의 표현으로 한 번의 전투도 없이 하룻밤새에 신적 주권의 직접적인 개입에 의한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이 자신이 하실 수 있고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에 대한 추호도 의심의 여지가 없는 증거가 있습니다. 이사야를 통해 그분의 메시지를 듣는 사람들을 위한 함축들은 시간과 영원에 대한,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행동과 생활 방식에 대한 그들의 관점 전체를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먼저는 이 두려우신 언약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 다음에는 서로에 대한 관계에서 그런 것입니다. 왜 우리는 이 생에서 혹은 내세에서 확신의 근거를 오직 한 분 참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의 변치 않는 약속 아닌 다른 곳에서 찾으려 한단 말입니까? 우리는 이 시간에도 이사야 이십팔 장에서 삼십구 장의 주제인 신뢰와 순종의 히스기야의 통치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